저희 지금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있고요. 일오사사 팔오이공 계속해서 다음 전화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떤 점이 궁금하실까요?
네. 아, 여기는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에 있는 그 예술인 아파트에 대해서 문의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중에 죄송한데
여기는 뭐 서울처럼 막 수십, 수십억씩 하는 데는 아니고.
티비 볼륨 좀 줄여주실까요? 여보세요?
네네.
티비 볼륨은 줄여주시고요.
네, 여보세요? 네.
저랑은 전화로만 얘기를 나눌게요.
네네.
네, 볼륨 줄여주시고, 네네.
네.
줄이셨나요?
네, 여기는, 네네, 됐습니다.
네네. 이제 더 잘 들립니다.
네네, 잘 들려요.
네, 과천의 예술인 아파트 지금 말씀하신 거죠?
아, 여기는 저 안산이요, 안산.
아, 아, 안산에?
네네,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에 있는 예술인 아파트에 대해서 궁금해서 문의드렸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의 전망이 궁금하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음. 네네네.
몇 평 갖고 계세요?
어, 삼십사 평이요.
알겠습니다. 저희 안산 상록구의 예술인 아파트 앞으로의 전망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늘 성공 투자하시고 건강하셔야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른 어떤 것보다도 정말 어, 나이를 조금씩 먹어가니까 저 또한 마찬가지로 옛날 어른들이 다른 거 필요 없다, 건강이 최고다, 이런 말씀을 늘 하세요. 스트레스 많이 안 받도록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전화를 주시는 건 아주 좋습니다.
네.
어, 지금 요 예술인 아파트 보유하신 지 오래되셨어요?
네. 네.
음, 아, 오래되셨구나. 요 가격대가 뭐 그렇게 에, 보통 사억대 초반 요렇게 하잖아요.
네. 네네.
어, 요 사억대 초반인데 지금 현재 궁금하신 거는 뭐죠?
어, 뭐, 재건축하려고 안전진단 통과했다는데 너무 오래 살아가지고, 어, 매도하고 좀 다른 데로 이사를 가야 되나, 뭐, 계속 기다려야 되나 해서 궁금해서요.
<laughs>
<laughs>
아, 그러면 제가 이제 요 현황을 우선 설명을 좀 드릴게요.
네네.
이 예술인 아파트가 이제 보시게 되면은 어, 인근에 조금 안타까운 말씀을 조금 드려야 되겠는데, 이 예술인 아파트가 이제 실제로 보시게 되면은 여기가 용적률이, 용적률이 뭔지 아세요?
네네.
예, 용적률이 요게 이백 퍼센트가 넘어요. 이백이십 퍼센트대 가까이 되거든요.
네.
이백십칠 퍼센트인가 아마 그렇게 될 텐데, 용적률이 요 지역들의 아파트에 비해서 요 지역들의 아파트는 보통 백칠십에서부터 백팔십 퍼센트예요.
네.
그래서 재건축을 하면 상대적으로 조금 불리한 건 이제 보시면 아시겠죠?
네네.
용적률은 왜냐하면 대지 면적당 건물을 올릴 수 있는 퍼센테이지인데 요게 조금 낮아요, 상대적으로.
네.
그러면 지금 재건축이 끝난 지역이 있죠?
네.
재건축이 끝나서 입주한 데가 바로 여기잖아요.
네.
푸르지오 아파트 바로 옆에.
네.
여기 같은 경우가 지금 현재 가격대가 아마 그렇게 높지 않죠. 여기는 아마 현재 예술인 아파트보다 한 삼, 사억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죠?
네. 네.
그러면 자, 여기가 사억 초반이다. 그러면 여기가 어, 약 한 뭐 칠억 초반이다. 자, 요걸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실제로 이백 퍼센트대라도 경기도 같은 경우는 삼 종인 경우는 삼백 퍼센트 가능하죠. 경기도는. 서울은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됩니다만은 이제 여기는 삼백 퍼센트니까 물론 조금 더 지을 수 있는 여지는 있지만은 실제로 여기서 이렇게 옮겨가는 것은 사업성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여기 이제 물론 여러 가지의 어떤 옵션이 있으면은 이제 용적률이 더 올라가게 되지만은 그러면 사억 초에서 건축비는 결국은 어떻게 해요? 일반 분양에서 수익이 발생하지 않으면 건축비는 누가 부담해야 된다? 내가 부담해야 돼요. 근데 삼십 평대를 사업을 하려고 하면은 일반적으로 건축비가 요즘은 거의 팔백에서 구백만 원. 그러면 거기 부대 비용을 다 포함하게 되면은 삼십 평대 플러스 부대 시설이 또 들어가요. 주차장까지. 그렇게 되면은 어, 평당, 아, 평당이라기보다는 삼십 평대 기준으로 오억 정도가 더 들어가야 되거든요.
네.
그러면 여기서 오억 정도가 플러스 만약에 된다. 그럼 얼마예요? 구억 정도가 되거든요. 들어가는 비용이, 총 비용이.
네.
실제로는 이건 아니죠. 사억 초. 이거는 시세예요. 시세지만은 여기에 감정평가라면 이거보다 낮아지거든요. 낮아지니까 실제로는 낮아지지만 그렇지만 내가 보유하고 있으니까 사억으로 계산하면 실제 나는 앞으로 들어, 더 들어가는 부분을 계산하게 되면은 어, 여기보다 높아요. 그죠?
네.
자, 여기가 높아. 더 이게 커버려. 그러면 어, 요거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 물론 이거는 제가 이제 조금 극단적으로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만큼 들어가지는 않아요. 들어가지 않고 약 한 일, 이억 내지 이, 삼억이 들어가긴 할 겁니다. 왜냐하면 요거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토지 지분은 그대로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정도 들어가게 돼, 일반 분양을 하게 되니까요. 그런데 보통 이, 삼억 정도는 들어가게 될 겁니다. 그러면 결국은 여기와 같아요. 같으면 이왕이면 내가 좀 오래 살았으니까 아 이제 정말 여기는 오래돼서 건물도 이제는 뭐 상당 부분 어 이제 그 노후가 됐으니까 여기로 옮긴다 그러면 차라리 제 생각이에요. 제 생각인데 어 요 근처로 옮기시고 안산이 좋으시면은 안산이 살기 좋으시죠?
네.
예, 거기 앞으로도 계속 거주를 고려하신다고 하면은 저는 어, 여기 자체에 다른 것 떠나서 인근의 아파트로 한번 갈아타는 것이 차라리 더 편하겠다. 그러면 삶의 질 또한 좋아지거든요.
네.
그렇게 한번 바꿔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겁니다. 현재 재건축이 진행되고 안전진단이 통과됐으니까 여기 재건축이 되면 나는 돈을 벌 거야. 이 부분은요, 어, 일반적으로 아파트 주변 시세가 십억대를 넘은 지역들이 이제 그래도 그나마 수익이 좀 발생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좀 안타까운 말이지만은 여기는 이제 재건축을 통해서 내가 수익을 추가로 얻는 거다기보다는 실제 거주하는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측면으로 생각하시는 게 조금 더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이렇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네, 반가웠습니다. 전화 잘 주신 것 같아요. 보통은 이제 재건축을 하게 되면은 뭔가 좀 투자성이 있을 거다라는 생각들을 하시는데 꼭 주변 내 시세도 파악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하나 또 배웠습니다. 일오사사 팔오이공으로 함께하고 있고요. 다음 전화 이어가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떤 점이 궁금하실까요?
어, 저는 김포 고촌 수기마을 힐스테이트 삼 단지 육십 평형을 보유하고 있는데 전세는 오억 오천 주고 있고요.
네. 네.
지금 매매가는 십일억에서 십이억 정도 보고 있어요.
네.
근데 요즘에 김포가 서울 편입된다는 얘기가 다시 나오고 있어가지고 지금 매도를 해서 서울 쪽에 투자를 하는 게 좋은지 아니면 보유를 하는 게 더 나은지 궁금해가지고요.
음. 네. 네. 알겠습니다. 김포 고촌의 수기마을 힐스테이트 대형 평형 갖고 계시는데 어, 앞으로 매도하는 게 나을런지 분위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팔석 전문가 연결해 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육십 평대 아주 굉장히 큰데 이 육십 평대 보유한 한 그 전화 상담은 거의 없는데 육십 평대가 여기 현대 힐스테이트 일 차, 이 차, 삼 차 중에 몇 차에 보유하고 계세요?
음.
일 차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 일 차요. 네. 일 차는 어, 바로 이제 요쪽에, 요쪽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어, 현재, 현재 여기를 보시게 되면은 어, 여기 같은 경우는 일 차에서 이제 여기 고촌역까지, 요게 이제 그 경전철인데 어, 김포 골드라인이라고 이제 어, 개, 개통이 됐죠. 다닌데 굉장히 복잡합니다. 현재 김포공항역까지 정말 지옥철이라고 할 만큼 구조, 구호선 자체도 이제 굉장히 복잡한데 현재 이제 여기서 진행되는데 요거는 이제 아마도 약 한 입주한 지 한 십오 년, 십칠 년 정도 되는 요런 아파트인데 여기가 일 차, 이 차, 삼 차가 있어요. 지금 어, 주변 지역들을 보면 바로 수도권 외곽 고속도로가 이제 지나고 고촌에 김포의 초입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초입이니까 입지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주변의 편의시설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조금 떨어지고요. 어, 그런 부분이 있어서 실제로 육십 평대라도 어, 가격은 약 한 십일억 정도 이제 전후하는데, 요 부분에서 지금 현재 전세를 주고 있어요? 아니면 실제 거주를 하고 계세요?
전세 주고 있습니다.
전세, 그러면 전세 얼마 주고 계시죠?
오억 오천이요.
아, 오억 오천. 오, 아, 그러면 요거 만약에 매도를 하게 되면은, 오, 그러네요. 오억 오천 정도가 남게 되네요. 물론 양도세를 이제 부담하고 해야 되겠지만, 그거는 개인적인 사정이니까 제가 여쭤보지는 않겠습니다.
네, 네.
자, 오억 오천으로 저는 개인적으로요. 자, 개인적으로 저는 매도를 하고 한번 갈아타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어디로? 제가 이제 추천하는 지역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서 그러면 조금 더 서울 시내 안쪽으로 해서 마곡지구 인근으로 한번 달려볼까요? 마곡지구는 이제 여러 가지 업무 지역들로 이제 형성돼서 계속 이제 확장되는 그런 곳이에요.
음.
예, 그러면 여기서 김포에 이제 거주를 하셨으니, 아, 거주를 하고 전세를 주고, 결국 전세라는 말은 투자를 겸하고 있다는 뜻이 되거든요. 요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요 지역들을 앞으로 이제 상당 부분 좋은 가치를 가질 것으로 이제 판단이 되는데요. 여기 지역 같은 경우 현재 마곡지구예요. 여기가 마곡 업무타운이에요. 여기 이 지역이 업무타운에는 바로 이제 이런 대형 이제 서울식물원도 있고 이런 공원들도 형성돼 있고, 아파트 단지의 아파트 값도 이제 지금 현재는 가격이 십육에서 십팔억 정도, 요거 엠밸리 같은 경우는요 십팔억 수준까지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삼십 평대 기준으로 이 정도면은 현재의 이곳 지역들을 한번 공략해 보시라. 여기가 바로 노후 계획 도시 특별법의 적용이 지역이에요. 노후 계획 도시에 서울에 백팔 곳, 서울에 아홉 곳이 지정되어 있는데 그중에서 여기가 시범지구로 지정될 개연성이 굉장히 큽니다. 예. 그러면 여기는 용적률이 사백에서부터 이제 오백 퍼센트 가까이까지도 받을 수 있는 그런 지역이고요. 현재 전체 면적은 일 점 칠 제곱킬로미터, 면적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러면 이 안에, 이 안에 아파트가 많아요. 실제로 보시게 되면은 이 안에 아파트가 정말 다양하게 많습니다. 많으면 이 안에서 제가 이제 충분히 이게 어, 선택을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지역이 있어요. 대표적인 지역 같은 경우 보면은 가양역을 중심으로 해서 에, 등촌 주공단지라든가 가양 오 단지라든가 이런 강변에 필요하면 가양 삼 단지라든가 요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뭐 가격대는 충분히 하실 수가 있으세요. 문제는 전세를 끼고 다시 한번 사실 거죠. 만약에 저기 투자를 겸한다고 하시면은요.
네. 네네.
예, 그러시죠. 그러면 요들 지역들 같은 경우는 이 가양역을 중심으로 해서 실제로 구 호선이거든요. 더블 저기 여기는 가양대교를 넘어가게 되면 바로 상암 지역입니다. 그리고 마곡지구가 가까워서 실제로 이 가양역 주변 지역들이 앞으로도 이제 계속 확장되는 그런 추세인데, 이들 지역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실제 전세를 끼고 투자할 수 있는 금액, 아파트, 아파트를 그대로 사시는 거예요. 아파트에 대한 투자 금액들이 전세를 끼고 할 때는 일반적으로 약 사억에서부터 육억 사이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러면 왜 여기를 추천하느냐? 현재 노후계획도시특별법이 이제 시행이 돼서 노후 시범단지로 이제 지, 지구 지정이 되면은 먼저 개발이 우선됩니다. 먼저 개발이 되면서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지금이 아니고 앞으로 십 년 정도의 투자를 하시면은, 하시면은, 예, 그런 그 부가가치에 따른 투자 수익이 상당히 커지는 그런 지역입니다. 더구나 한강이 가깝고 또 면적이 일 점 칠 제곱킬로미터고 거기다가 마곡지구는 왼쪽에 있고 또 다리를 건너, 한 가양대교를 건너면 상암 지역이에요. 이렇기 때문에 업무타운과 또 주거의 쾌적성 그리고 한강 벨트의 여러 가지의 편의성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보게 되면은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이들 지역들이 굉장히 좋다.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볼 수가 있는데 실제로, 실제로 보시게 되면은요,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앞으로의 미래 가치가 더구나 현재 요 부분들을 조금 더, 어, 축소를 확대를 해보면은, 자, 보시면은 추천 지역, 드리는 지역이 바로 여기거든요. 이 지역인데 마곡지구가 있고 아래쪽에는, 아래쪽에는 어디가 있어요? 바로 목동지구예요. 목동지구. 이 지역이 목동지구고 건너편에, 건너편에 바로 여기가 상암지구예요. 상암지구. 상암지구라서 여러 가지의 가치들이 그대로 혼재되어 있는 이런 지역들이에요. 이 지역들을 저는 눈여겨보시라. 지금 현재 강서 쪽에 있을 때의 여러 가지의 부분들, 사실은 목동에 들어가자니 가격대가 너무 높아. 그리고 이 다른 지역들을 가자고 하니까 이미 벌써 마무리가 되는 마지막 시점에서 혹시라도 내가 실기할까 우려가 된다고 하면 이제는 여기는 시작점이에요. 시작점. 다른 곳들은 이미 아파트들이 완성도가 돼 있는 성숙기에 접어들었다고 하면은 상암 지역 같은 경우도 성숙기죠. 그리고 목동도 시작이긴 한데 문제는 재건축이 시작이 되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값이 너무 높아. 여기 지금 이 가격으로는 어림도 없거든요.
그러면 대안으로 차선책이 필요하잖아요.
음.
네네.
네, 그러면 여기 지역들을 공략을 한번 해보시고 시장 임장을 통해서 적당한 매물들이 있으면은요, 어, 매수하셔갖고 투자하시는 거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전화 주셔서 반가웠습니다. 계획하신 대로 갈아타기 전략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울로 한 발짝 나오시는 걸로 말씀 들어봤어요. 자, 지금까지 도움 말씀의 양팔석 전문가와 이 시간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